Perl을 이용한 생물정보학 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함수입니다. 함수, 영어로 function이죠. Predefined function을 배울 겁니다. Perl에 자체적으로 내장되어 있거나 라이브러리에서 제공을 해주는 그런 함수들을 배울 겁니다. 오늘 배울 함수에는 sort, min, max, lc, uc, length, 그 다음에 배열과 관련된 함수들을 배울 겁니다. Min과 max 함수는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use라고 되어 있는 요 두 번째 라인을 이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배열을 만들 겁니다. a words라고 하는 배열을 하나 만들고요. 거기에 다음과 같은 여러 개의 문자열을 가지고 있는 자료를 배열에 집어넣을 겁니다. 사실 요 줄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자면 요거는 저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요 줄은 사실 이거랑 동일해요. 우리가 사실 문자열을 입력을 할 때는 항상 따옴표를 찍는 게 귀찮죠. 그래서 따옴표 대신에 따옴표도 쓰지 않고 콤마도 쓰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1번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의 내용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다만 첫 번째 줄이 훨씬 더 편하죠. 따옴표와 쉼표를 쓰지 않기 때문에 qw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문자열들을 쉽게 배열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ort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할 건데요. sort라고 하고 그 다음에 배열을 넣으면 배열 속에 있는 것들이 사전의 순서대로 배열이 sorting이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sorting을 시킨 다음에 sorting을 시킨 거를 그대로 배열을 sorting을 시키면 배열이 다시 나옵니다. 배열을 sorting을 시키면 배열이 다시 반환이 되기 때문에 join 함수를 다시 그대로 이용을 합니다. join 함수는 문자열이 들어가고 콤마 넣고 배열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 배열에 있는 각각의 하나하나 하나의 element 사이사이에 마이너스 표시를 넣어서 전체 문자열을 만들어라 이거죠. 그래서 요만큼을 우리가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Perl 치고요. ex 0005.pl 이렇게 치면 원래 우리가 넣어줬던 순서대로가 아니라 사전의 순서대로 나오죠. 근데 A, B, C하고 A, B, C 이거는 동일하죠. 동일한데 대문자가 우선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와 동일한 표현으로 sort라고 하는 함수를 동일하게 이용하는데 $A, cmp, $B 이거를 이제 중괄호로 감싸고 그 뒤에 타겟이 되는 배열을 넣습니다. 그러면 large A, $A와 $B가 이렇게 A, B 순서로 있게 되면 둘을 비교해서 앞서는 걸 앞으로 옮겨라 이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결국은 요 내용과 요 내용은 동일한 겁니다. 근데 반대로 달러 A와 B를 이렇게 바꿔서 쓰게 되면 A, B 중에 먼저 우선하는 걸, 사전적으로 우선하는 걸 뒤에다 놔라. A가 지금 뒤에 있죠. 여기는 A가 앞에 있고 뒤에다 놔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전 순서의 정반대의 순서입니다. Reversed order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전체를 다시 한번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원래 순서를 지금 출력을 안 해서 원래 순서를 먼저 출력을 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오리지널 순서도 출력을 하고, 자, 이게 오리지널 순서입니다. 근데 사전적으로 사전 순서대로 sorting을 해서 나온 결과 두 가지가 있죠. 요거 두 가지, 요 두 가지가 사전 순서대로 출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특정 배열을 sorting을 한 게 되겠죠. 요만큼도 sorting을 한 겁니다. 동일한 결과예요. 그 다음에 반대, 사전의 반대 순서로 sorting을 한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정확하게 반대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과 이거는, 요것과 요거는 동일한 기능이지만 여기서는 명백하게 사전 순서대로 했을 때 앞서는 걸 앞쪽에다 배치하라는 걸 명백하게 표현을 한 것이고, 이거는 사전 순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앞서는 것을 뒤에다 표기하라 라고 해놔서 사전에 반대 순서로 배열을 정렬하라는 뜻입니다. 반대 순서로. 그래서 명백하게 반대 순서로 sorting을 할 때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명백하게 사전 순서대로 배열을 sorting하고 싶으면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자, 새로운 배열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New를 만들겠습니다. 근데 얘는 sorting을 할 겁니다. A was라고 하는 배열을 sorting해서 새롭게 A new라고 하는 배열에 넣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배열에는 A was에 있는 내용들이 sorting이 돼서 들어가겠죠. 그래서 sorting된 내용을 이렇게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join을 이용해서 출력을 할 거예요. 그러면 A was는 어떻게 될까요? sort 함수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저 함수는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죠? 그러니까 둘 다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A new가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보여줄 거고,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A was라고 하는 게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보여주겠습니다. 자, 오리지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A new에는 sorting된 내용이 들어가 있고, A was는 원래대로 그대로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다시 말해서 sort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 배열 그 자체의 내용을 변경시키지 않고 변경된 내용만 반환을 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반환이라고 하는 거는 봅시다. 자, a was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어떤 내용이 있는데 이걸 sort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 정렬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자체, 이 메모리에 들어가 있는 내용 자체를 바꾸지는 않습니다. 대신 정렬된 내용을 return 한다는 거죠. 반환을 한다는 거죠. 반환해서 이번 같은 경우는 a new라고 하는 변수에 이 내용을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있던 배열은 바뀌지가 않고 바뀐 내용을 a new라고 하는 변수에 넣는 겁니다. 원래 배열 변수에는 내용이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sort a 골뱅이 a was라고 되어 있는 건 요 파랗게 선택된 곳 전체가 하나의 배열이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배열이 돼서 join의 입력 중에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중에 두 번째 입력으로 배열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숫자를 배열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배열에 넣어 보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2, 1, 2, 3, 10 전부 다 배열의 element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sort를 하게 되면 이거는 lexical하게, lexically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사전적으로만 바꾸는 겁니다. 요만큼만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넣은 순서는 2, 1, 2, 3, 10이에요. 근데 1, 10, 2, 2, 3이에요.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1, 2, 2, 3, 10 이 순서대로 되어야 되겠죠. 근데 10이 먼저 나옵니다. 그렇죠? 그 이유는 이거는 숫자로 인식을 한 게 아니라 문자로 인식을 해서 사전적으로 변경을 한 거기 때문에 1이 먼저 시작되는 것 먼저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숫자 형태로 sorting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좀 전에 봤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두 개를 선택을 해서 둘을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하는데 문자열을 비교할 때는 CMP를 쓰지만 숫자를 쓸 때는 부등호 세 가지를 씁니다. 그래서 A, 달러 A가 앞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큰 게 먼저 나오고 작은 게 뒤로 가는 방식이, 잘못 설명했네요. ascending이니까 작은 게 앞으로 가고 큰 게 뒤로 가는 형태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A가 뒤로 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림차순, 큰 게 앞으로 가고 작은 게 뒤로 가는 형태로 배열이 정렬이 되게 됩니다. 전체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대로 숫자가 정렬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10이 맨 끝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했을 때는 10이 맨 끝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했을 때는 10이 맨 앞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min과 max 함수를 씁니다. 자, 앞에 있는 내용들은 사실 2번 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항입니다. 하지만 min과 max라고 하는 요 함수들은 요 두 번째 줄에 list 땡땡 util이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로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들이에요. 그러니까 2번 줄을 반드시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열에 대해서 min 함수를 쓰면 요 배열 중에 가장 작은 게 반환이 됩니다. 그리고 max라고 되어 있으면 제일 큰 것만 반환을 합니다. 스칼라로 반환이 되는 거예요. 출력을 해보시면, 실행을 해보시면 요 내용은 그대로 놓고요. 작은 수는, 제일 작은 수는 10, 1, 제일 큰 수는 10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lc와 uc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그냥 문자열이죠. 문자열. 그냥 그대로 출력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DNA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을 할 겁니다. 프린트해서 연결해서 출력을 할 건데, 이 DNA라고 하는 문자열에 lc라고 하는 함수와 uc라고 하는 함수를 넣어서 출력을 할 거예요. 그리고 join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a was라고 되어 있는 내용에 마이너스 기호를 덧붙여서 전체를 이만큼을 문자열로 만든 다음에 lc 함수를 적용해서 전체적으로 소문자를 만들고 전체적으로 대문자를 만들 겁니다. 현재 a was라고 되어 있는 곳에는 이렇게 소문자로만 문자가 되어 있는 게 있고 하나만 대문자로 되어 있죠. B, large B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만큼을 먼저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2번 줄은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만큼을 그대로 가져다 붙여 넣겠습니다. 실행을 하고 나면 보는 것처럼 large DNA는 LC 함수에 의해서 small DNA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A was라고 하는 배열에 있는 내용은 줄표로 쭉 연결이 됐고, 그쵸? 네, 연결이 되었습니다. join이라는 함수에 의해서 연결이 됐고, 모든 문자열 중에서 대문자로 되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소문자로 바뀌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소문자로 바뀌었죠? 그다음 이번에 UC 함수를 이용해서 비슷하게 작업을 해보면 small DNA는 large DNA로 바뀌었고 모든 문자는 전부 다 대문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LC 함수와 UC 함수는 lower case와 upper case, 즉 소문자와 대문자로 만들어주는 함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알아볼 함수는 length입니다. length라고 하는 것은 문자열의 길이를 반환하는 함수예요. 그리고 배열에서 배열의 개수를 알아내는 기능은 함수가 아닌 이런 표기법, 심볼을 이용한 표기법을 사용을 합니다. A was라고 하는 배열에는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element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샵, 달러 샵, 그 다음에 A was라고 하는 배열명을 사용을 하게 되면 여기는 맨 마지막 인덱스를 반환을 합니다. 그러니까 7개의 element가 들어가 있으면 마지막 인덱스는 몇 번입니까? 6이죠. 그죠? 그래서 요만큼은 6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 1을 하면 전체 개수인 7과 동일한 숫자가 나오죠. 그래서 플러스 1을 한 겁니다. 이만큼을 실행을 해볼게요. 자, A, B, C, D, E는 문자가 5개고 그 다음에 A was에는 현재 마지막 인덱스가 6이고 거기다 플러스 1이니까 total 배열 속에 7개의 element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열과 배열에 들어가 있는 문자의 개수와 element의 개수는 일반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그 다음에 배열은 이런 방식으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shift, pop, unshift, push라고 하는 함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ift라고 하는 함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shift라고 하는 것은 현재 배열 중에 첫 번째 배열을 빼서 앞에 있는 스칼라 변수에 대입을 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Shift가 대입까지 하는 건 아니고요. Shift라고 하는 함수는 배열 속에 있는 첫 번째 element를 끄집어내서 반환을 해주는 겁니다. 스칼라로 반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만큼이 스칼라가 되는 거죠.
스칼라의 값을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앞에 있는 변수인 stemp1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요 스칼라 값을 집어넣는 겁니다. 다시 그림으로 개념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7개의 element를 갖는 배열이 있다. 그러면 shift라고 하는 함수는 이거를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서 스칼라를 반환을 해요. 그러면 배열에서 그 첫 번째 끄집어낸 거는 사라집니다. 그러면 그 배열에는 몇 개가 남아 있습니까? 6개만 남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A was라고 되어 있는 이 배열에는 처음에는 7개의 element가 있었지만 shift에 의해서 6개로 개수가 줄은 거죠. 그럼 여기에서 봤을 때 M, N, O가 앞으로 빠져나와서 어디에 대입이 됩니까? $stemp1에 대입이 되는 거죠. 그만큼만 결과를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stemp도 같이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현재 a was에 무엇이 남아있는지 알 수 있고 요거는 $stemp1이라고 하는 변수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shift를 취하기 전에, shift 함수를 하기 전에는 이렇게 있었는데 shift를 통해서 mno가 stemp1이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갔고 이만큼만 남아서 a was라고 하는 함수의 배열에는 이만큼만 남아서 이렇게 출력이 된 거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 팝은 그 반대입니다. 마지막 변수를 가져옵니다. 이어서 실행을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쭉쭉쭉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럼 현재 어떻게 내용이 바뀌는지 실행을 해볼게요. 자, 요만큼이 현재 a was라고 하는 배열에 남아 있습니다. 팝이라고 하는 함수는 맨 끝에 있는 걸 가져오라는 뜻이에요. 맨 끝에 있는 거를 가져와서 $stemp2에 대입을 시켰죠. 그래서 여기선 맨 끝에 있던 A, large B, C가 출력이 됐고 남아있는 거는 요만큼만 남아있겠죠. A was라고 하는 배열에는 요만큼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그 다음 unshift와 push가 있는데요. unshift는 자, 기존의 위에서는 shift와 pop을 통해서 앞에 있는 걸 빼든지 뒤에 있는 걸 빼는 것들을 진행을 했어요. 근데 빼는 거, 배열에서 빼내는 것뿐만 아니라 배열에 새롭게 집어넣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앞에 집어넣는 거, 마지막에 집어넣는 거를 할 수가 있는데요. unshift는 첫 번째 위치에다가 새로운 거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현 A was라고 하는 배열의 첫 번째 위치에 unshift라고 하는 문자를 새롭게 넣는 겁니다. 그리고 push는 A was라고 하는 배열의 맨 끝부분에 push라고 하는 문자열을 집어넣으라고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거를 싹 지우고 이렇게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원래 배열이 그대로 살아있고 앞에는 요게 들어가고 뒤에는 요게 들어갈 겁니다. 순차적으로 실행이 될 겁니다. 자, 보시면 unshift를 통해 앞에 unshift라고 하는 문자열이, 요 문자열이 그대로 배열 속에 들어간 겁니다. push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기존에 요만큼이 이제 새롭게 a was 라고 하는 배열에 들어가 있었는데 요만큼이 거기에 추가적으로 push라는 함수에 의해서 push라고 하는 문자열을 새롭게 추가해서 배열에 넣습니다. 그러면 배열에는 총 몇 개의 element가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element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배열을 다루는 함수 네 가지를 같이 배워봤습니다. Shift, pop, unshift, push가 있고 여러분들이 아마 shift 같은 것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이제 shift나 push 같은 것들을 뭐 이용을 하긴 했는데 배열을 다룰 때 다른 방식으로 또 이용하는 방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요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겠죠. A was라고 하는 배열에 기존의 A was라고 하는 내용을 넣고 거기다가 추가로 AAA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출력이 될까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뭐가 잘못됐네요. 아, 여기 세미콜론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보시면 기존에 요만큼이 A was라고 하는 배열에 들어가 있었는데 거기에 새롭게 AAA가 들어가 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마치 우리가 예전에 배운 것처럼 달러 i sum은 달러 i sum 플러스 뭐 1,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기존의 배열에 새로운 배열을 넣어서 전체를 괄호로 묶어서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서 기존 배열명에 대입을 한다 라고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를 배웠는데요. 내장된 함수, 특히 많이 활용도가 높은 sort, min, max, lc, uc, length, 그리고 배열을 다루는 shift, pop, unshift, push 뭐 이런 함수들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배열을 다루면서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은 배열을 통해서 무언가를 processing 할 때 사용하는 함수들을 배웠습니다. 현재는 내장되어 있는 함수들을 주로 배웠지만 앞으로는 직접 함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나 의문이 있거나 아니면 참고 자료들을 보고 싶다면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아니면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